원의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려면요, 뭐가 필요하냐면 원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공통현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고 쳐요. 그러면 내가 알고 싶은 공통현의 길이가 이거거든요. 이거. 네. 그럼 이 길이를 알고 싶으면 요 중심으로부터 요 거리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요게 이렇게 반지름을 이용해서 요 거리만 알면, 그쵸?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요 현의 길이를 알 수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중심으로부터 공통현까지 거리, 중심부터 공통현까지 거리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럼 공통현까지 거리니까 공통현의 방정식이 필요해요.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하겠죠. 네? 직선의 방정식이 꼭 필요합니다. 네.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하니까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겠죠. 공통현의 방정식은 두 원을 빼면 나온다. 왜 그런지 모르시는 분은 요 위에 링크를 타고 가서 개념 강의를 한번 들으셔라. 알겠죠? 네. 자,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빼기 y제곱이 이십오 빼기 이십이 돼요. 네, 합차 이용합시다. 이엑스 마이너스 삼 두 개 더하고 빼고 두 개 더하고 이와이 마이너스 사 빼고 마이너스 사는 오 이렇게 됩니다. 그쵸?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십육은 오. 이제 육 엑스 더하기 팔 와이 마이너스 이십은 영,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은 영이에요. 네. 그럼 뭐 편한 거 쓰면 되죠. 둘 중에 아무 쪽이나 써도 되거든요. 뭐 이쪽 중심으로부터의 거리를 알아도 어차피 이쪽 반지름 아니까 뭐 똑같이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원점이니까 원점부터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 이퀄 영까지 거리를 구해봅시다. 당연히 점부터 직선까지의 거리 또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여기 가서 개념 강의 한번 가서 들어보시고 오세요. 네.
그러면 루트 h라고 할게요. h는 루트 삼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의 절대값 영 더하기 영 빼기 십 됩니다. 오분의 십 해서 이죠. 이. 그럼 여기 이예요. 반지름은 얼마예요? 루트 이십인데 여기가 루트 이십, 여긴 이예요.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일까요? 루트 이십 빼기 사 해서 사가 돼요. 근데 공통현은 요거의 두 배가 되죠. 네, 요렇게 있을 테니까. 요거 확대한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사. 그래서 공통현의 길이는 팔. 공통현의 길이는 팔이다. 알 수 있겠죠. 네. 반